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 북동 지역에 있는 도시죠. 농카이입니다. 바로 앞에 기차역에서 내리시면 비엔티안으로 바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앞에서 뚝뚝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 국경 검문소까지 같이 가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 뚝뚝을 타지 않으면 괜찮아요. 뚝뚝을 타지 않으면 나중에 교통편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만약에 안 되면 저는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별로 생각이 없어요. 농카이에서도 좀 도시를 저번에도 그냥 국경을 바로 넘어서 이 도시가 어떤지를 잘 몰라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ไอกับบานาน่า ใช่
바나나. 아, 이십 바트?
ใช่
아, 오케이. 어, 기름 엄청 깨끗하죠. 엄청 깨끗하게 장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남아는 더럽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물론 더러운 데도 있고 깨끗한 데도 있고 하지만 깨끗하게 장사하는 데도 많거든요. 바나나 튀김을 샀습니다. 카페 아마존, 태국의 스타벅스죠. 여기서 모닝 커피를 한 잔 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iced black 아메리카노? 그러니까 야외 세면대에서 손 씻고, 아, 진짜 여기 태국으로 이사 오고 싶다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바깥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와, 그냥 아주 단순한 건데 이런 거 보고도 아, 이런 게 주변에, 집 주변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태국 너무 좋다. 이사하고 싶다. 지금 커피 한 잔 하면서 농카이에서 뭘 볼 수 있을지 아직 제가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와서 좀 검색을 하고 그렇게 재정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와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태국 사람들 정말 평균적으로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어딜 가나 잘 웃어주시고 눈을 보면은 약간 환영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외국인 비율도 굉장히 높고 미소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미소도 굉장히 잘 지으시고, 네, 오면은 항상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래서 태국으로, 어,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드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 너무 멋있잖아. 막 수박이랑 바나나 막 해서 팔고 이런 거, 이런 거 볼 때도 은퇴하고 싶고. <laughs> 한 오 킬로미터 가면은 불교랑 힌두교 조각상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유적지가 있다고 해서 택시는 아까 그랩으로 하니까 백십 바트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차이 안 나면 뚝뚝도, 예, 매연이랑 함께 같이 타고 가는 것도 괜찮지 않나. 사리카, 아, 살라카오커?
บุดา บุดาบุดา
부다. 아, 야, 백오십 바트에 가신다고 하셔서 타고 가겠습니다. 사실 농카이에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관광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전에 기차 타고 내린 사람들이 쫙 빠지니까 도시가 뭐 주변에 많이 돌아본 건 아니지만 한산해진 느낌이에요.
되게 위치가 애매한 데 있네요. 그러니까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너가 검사를 하는 거예요? You checking? 아, 귀여워. 아, 아, 아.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귀여워. <laughs> 외국인은 사십이고 여기는 태국어로만 써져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어, 뭐 십 바트, 이십 바트 여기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바이바이. <laughs> 귀여워. <gasps> 와, 들어오자마자 와, 엄청 신기하다. 이래서 농카이에서 와서 봐야 될 일 위 관광 명소가 여기구나. 특이하다. <laughs> 이게 라오스 승려분이 조각한 유적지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불교와 힌두교의 어, 영향을 받은 그런 조각상들이 많다고 합니다. 특이한 게 많네요. Hello. Hi. <laughs> Thank you. 이게 지금 조각상을 보면 수십 마리의 개에 의해서 코끼리 한 마리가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챗지피티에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 개들은 욕망이랑 뭐 집착, 혼란스러운 감정을 뜻하고, 코끼리는 뭐 불교에서도 그렇지만 힌두교에서 정신적인 깨달음이랑 높은 경지의 수행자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현실 세계인 거죠. 이 개 세상은 이 고통받는 영혼을 뜻하는 그런 의미래요. 와, 예술이다. 예술이야. 이 공원이 한 오십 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좀 보수 유지가 필요한데, 예. 이 작품은 아니겠죠? 예. 이제 슬슬 개들이 가라고 이제. 구경 잘 하고 이제 아침을 먹으러 시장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 market? 아, ขอบคุณค่ะ. 예상치 못하게 도착했는데 마켓이 다 닫혀 있네요. 어, 여기가 라오스랑 그 태국의 물건들을 다 살 수 있다고 들었는데 진짜 딱 오니까 라오스 느낌의, 이거 라오스 물건 같죠? 어, 이건 다 손으로 만드신 것 같아. 어머나, 저 이런 약간 핸드메이드, 어, 세상에 하나뿐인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아, 오십 바트밖에 안 해요. 오십 바트면 이게 이천 원입니다. 이거 힙한데? 힙하지 않나요? 이거 입고 스타벅스 가는 제 life 어떠세요? 이거 괜찮은데? 오, สวัสดีค่ะ, 라오스?
สวัสดีค่ะ ไทยแลนด์ ไทยแลนด์ ลาว อ่าลาว
아, Thailand. 라오스. This is Laos. 어, 사실 구분이 안 되네. This is Thai, this is Laos.
อ่า อ่าลาว Beautiful.
아, like this one. Beautiful.
Oh, beautiful.
아.
Oh.
<laughs> 어, 어떻게 입어요?
โอ้ นี่ เออ
How do you wear it? 아, inside. 아, sorry. <laughs> 아, 조금 크네.
โอเค นี่ beautiful อ่า โอเค อ่า โอเค โอเค อ่า โอเค
Beautiful. Okay, can I buy this one? Okay, yes, please. Can you change here? Okay. 음, ขอบคุณค่ะ. You Thai, Laos? You? You guys Thai?
Thailand
Thai.
ไทย
Thailand
아, Thai.
ไทย
아.
Thai and Lao Lao and Thai two.
어, mixed. Two.
ทู
어, 이신 것 같아.
อยู่ ญี่ปุ่น
I, uh, 까우리.
เกาหลีอ๋อ
까우리.
โอ้
ไป ยูทูบเบอร์โฆษณา
<laughs> 음, 어, 딱 맞다, 진짜. 와, 베스트.
good free
อ๋อ พา
This is free?
free เออ
สปอร์ต
아, present.
เออ เออ
เออเออ
어, 어,
ฟรี โฆษณา
พาสปอร์ต
어, ขอบคุณค่ะ.
โฆษณา โอ้ โอเค
아, 이렇게 같이 하는 거야?
เออ
โอ เค โอเค same same โอเค ขอบคุณ ค่ะ
선물로 주셨어. 어, same same, ขอบคุณ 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팁. 아, ขอบคุณ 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โอ้ ขอบคุณ มากค่ะ ให้ เท ทิปห้า สิบบาท ขอบคุณค่ะประเดิมประเดิม ประเดิม ประเดิม เออ
여기 I will bring the 어, <laughs> 기도하시는 것 같아. 아. Bring your friends to buy a lot. Oh, will do.
โอ้ โอ ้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bye lucky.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Will do. Thank you. Have a good day. You too. Bye bye. Thank you. 식당가에 들어왔습니다. 밥 한 끼 하고 이제 국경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약간 관광지 가격이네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안 맵게 해달라고 하니까 너무 하얗게 나왔는데 여기가 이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입 먹어봤는데 제가 의- 이산 음식 특징 중에 하나가 젓갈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젓갈 향이 강해요. 동남아가 이렇게 근처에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좋은 휴양지면서도 관광지 여행지면서 누군가에게는 은퇴를 생각하고 고려해 볼 수 있을 만큼 매력적인 나라가 한국 근처에 있다는 거는 진짜 엄청난 행운이지 않나. 시장 앞에 있는 메콩강입니다. 여기를 이제 건너면 반대편이 라오스라는 거죠. 네. 이제 라오스로 넘어가는 국경 검문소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국경 검문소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Bye bye.
บาย แท็กซี่แท็กซี่
Bye bye. 아, no. Uh,
แท็กซี่ go to เวียนเทียน one thousand บาท
one thousand baht. Oh, it's okay. Uh, let me cross. Korea.
เกาหลี ยูทูบเบอร์
Hmm? You too? Yeah, yeah. <laughs> Thank you. Uh, let me cross first. Okay, thank you. 여기서 넘고 나서 거기서 뚝뚝 기사님이랑 흥정해야 되는 게 아닐까요? 바로 passport control이 나오네. 여기서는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카메라 끄겠습니다. 지금 태국 국경 검문소를 지나서 예, 버스 티켓 삼십 바트를 샀는데 이거를 타면은 이제 라오스 국경 검문소까지 갈 수 있나 봐요. 어, 저 버스인가 보네요. 음.
우정의 다리를 지나서 이제 라오스로 국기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라오스입니다. 이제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뭐 제 발로 걸어온 건 아니지만 이렇게 육로로 국경을 지나온 건, 온다는 거는 정말 신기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한 십 분 버스 타니까 바로 도착이네요.
ฮัลโหล แวะ เกาหลี คนไทยเด้
어, 까우리? 까우리, 예. 아, 펜을 안 갖고 왔는데. Can I borrow a pen? Okay, thank you. 김. 뭔가 thank you.
โอเค ลาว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 อ่า ขอบใจออก
Okay, thank you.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아, ຂອບໃຈ가 이제 thank you라고 이제 어, ຂອບຄຸນຄ່ະ bye ຂອບໃຈ hello. 아, 국경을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immigration officer가 이십 바트를 달라고 해서 드렸어요.
Where you going?
비엔티안. 뚝뚝 how much?
Ah, Vientiane four hundred baht.
four hundred baht? 어, 너무 비싼데. What about, uh, let me have a look. Maybe bus?
No, no, three hundred baht.
어, bus. 아?
Three hundred baht.
아, that's okay. Let me have a look the bus. 아, thank you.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왔어요. 근데 버스가 있지 않을까? 어떻게 걸어가면 앞쪽에? 어, 여기 버스가 있네요. 버스를 타면은 갈 수 있는 건가? 일본에서 만든 버스인가 봐요. 비엔티안 eighteen thousand kip. Uh, baht? thirty baht. Okay. Can I get a bottle of water? Come back? Water, okay? Okay. 아, 음료수 하나 사가지고 와야겠어요. 너무 덥다. 저 더위 안 타는데도 너무 더워요. Can I get a black iced tea? Do you take a baht? 이렇게 밧을 드리니까 깁으로 돌려주겠다고 하셨어요. 제가 깁이 없어서 잘 됐네요. 아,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몇 개 뭐지? 어, 버스 떠난다. 어, 버스 떠난다. 어, 안 돼. 아이스티 결국 못 받았어요. 아, 아깝다. 목이 너무 말랐는데. 여기가 비엔티안 시내 버스 종점인 것 같습니다.
한국이요.
한국인이세요?
예.
아, 저도요.
그럼 이쪽은 전혀 처음이에요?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왔었어요.
저도 십오 년 전에 왔는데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쵸. 저도 오래간만이라서 그냥 시내 쪽으로 가보려고요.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차 타고 가실 거예요?
어, 걸어가려고요.
그 같이 걸어가요, 그러면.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그렇게 옆에 앉아 있고도 한국 분인지를 몰라봤네.
예. 어, 예.
<laughs> 대단하세요, 혼자서.
재밌잖아요. 새로운 세상 구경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데.
그쵸, 그쵸. 저 물 하나만 살게요.
예.
네. 어, 근데 별로 시원하지가 않아. 왜, 왜? 어, 여기 있는 거 마시겠다. 응.
아, 시원하다. 잠깐 앉아 계시는데 차를 대접해 주시네요, 이분이. <laughs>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그래, 그럼 그쪽으로 가요.
아, 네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조심해서 즐겁게 여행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같이 버스 타고 오면서도 몰랐어요, 한국 분이신지. 예. 그래서 내릴 때 이렇게 태국 바트였는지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드리려고 봤더니 어, 태국어나 라오스어를 하시지 않는 외국인인 것 같아가지고 어? 한국어를 하시는 건가? 그래서 말을 걸어봤더니 한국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조금 동행을 하다가 방금 헤어졌습니다. 저는 거의 호스텔에 다 왔어요. 호스텔 도착했습니다. 네. 좋다.
Toilet and bathroom turn right at three.
This way, okay. 오.
Toilet is number sixty-four.
sixty-four, okay.
This one.
숙소 괜찮네요. 네, 여기는 만 원 초반대입니다. 조금 재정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텔에서 잘 씻고 이제 근처에 아침 시장이 있더라고요. 다섯 시에 파장을 하는데 지금 오후 세 시 반이거든요. 조금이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시장에서 산 그 치마를 입었어요. 근데 이게 큰 폭으로 걸을 수가 없어서 약간 나를 조신하게 만들고 있어요. 네. 아주 이렇게 소폭 소폭 걸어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이 치마가 저를 조신하게 만들었어요. 여기가 딸랏사오? 어, 아침 시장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그냥 시장의 모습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빌딩이네요. 시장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약간 저는 아침 시장이라고 해가지고 막 먹는 거 팔고 뭐 식재료 팔고 이런 줄 알았는데 이거는 내가 예상했던 거랑 너무 다른데, 이게 내가 가려고 했던 그런 시장인가? 뭔가 못 찾은 게 아닐까요, 제가? 어. 아니면 뭔가 아침 시장이니까 아침에 열었던 시장을 닫은 걸까요? 음, 다시 지하로 내려왔는데, 오, 머리를 감겨준다고 해서, 아, 샴푸 how much?
샴푸 오케이. 아,สี่สิบพัน
forty thousand kip. 오케이, 오케이. 아, 시원하다.
เนี่ยนะ
이 귀에 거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이고. 미용실이 꽉 찼습니다. 제일 오른쪽, 왼쪽 다 머리 감고 계세요. 어깨도 마사지.
แต่ว่าคัน สมมุติว่า
와, 머리만 감겨주는 게 아니네요. 서비스가 다양해요. 다 됐습니다. 어, 만족. 근데 여기 미용실이 여러 개가 있네요. 어, 몰랐어요. 입구에서 있는 제일 앞쪽에 있는 미용실로 갔는데 여러 군데가 있었습니다. 네. 머리 시원하게 잘 감고 왜 바로 또 모자를 썼냐 하실 수 있는데 여행 유튜버니까 어쩔 수 없이 남의 얼굴도 공개되는데 제 얼굴을 공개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제, 어, 얼굴을 공개하면서 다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 얼굴이 막 자랑스럽거나 그렇진 않단 말이죠. 그래서 부끄러워요. 모자를 쓰면 그나마 좀 가려지는 것도 있고 나은 것 같아서 계속 모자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근데 머리는 아주 잘 시원하게 잘 감았고 금액은 사만 깁이었으니까 이천팔백 원? 엄청 저렴하죠. 삼, 샴푸만 한 이십 분을 하셨고요. 헹구는데 십 분 정도 쓰셨고 머리 말리는 것까지 다 해주셨어요. 아, 여기가 새로 생긴 쇼핑몰인가 봐요. 네. 팍슨? 와, 카-, 라오스에 카-, 스타벅스도 있네. 여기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하겠습니다. 오, 쇼핑몰 들어오자마자 롯데리아. 와, 라오스 엄청 발전했네. 제가 현금이 거의 없어서 카드를 받는지 여쭤보고 받는다 그러면 이 아무도 없는 이 식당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쇼핑몰 중국 음식점에 앉아서 할 말은 아니지만 그냥 라오스는 저는 좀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한 십칠 년, 십사 년 전에 각각 한 번씩 와보고 그때 짧지 않게 한 이 주씩 여행을 했거든요. 특히 제가 있는 지금 비엔티안 수도가 더 색깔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애매하지 않나. 음, 너무 요리를 오래전에 해놨어. 숙소 돌아가는 길에 구글 지도에 있어서 그냥 들렸는데 여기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냥, 어, 관광객들은 굳이 올 필요가 있을까 싶은 그런 야시장이네요. 꼬치 맛있어 보이는데? How much is it?
Uh, one one stick five thousand.
여기서 마지막 만찬을 하고 가겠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밥을 먹어서 어, 돈이 좀 남네요. 오케이.
Sip, sip, sip.
아, 뭔가 다른 것도 시킬 걸 그랬나? 어, 세 개 너무 적게 시켰나? 돈이 없어서 혹시 모자랄까봐 세 개만 시켰는데 만 오천 깁이 남았어요. 만 오천 깁이면 천 원? <laughs> 돈이 없으니까 약간 마음이 많이 힘드네. 길거리 지나가니 먹고 싶었는데 들어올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내가 그 정도 돈이 있나? 어. Can I have some ice?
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술은 결국 반도 못 마셨어요. 어, 여기 야시장 먹을 거 되게 많아 보인다. 여기를 왔었어야 됐네. 이런 주스 하나 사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구경만 하고 가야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이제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잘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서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